자동차 정비 기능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 점수와 정답이 바로 연결된 기출 족보 엑기스 40문항입니다. 자, 그리고 윤샘이 강의하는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바로 정답과 연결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1번 드럼 방식 브레이크 장치와 비교했을 때 디스크 브레이크의 장점은 패드의 교환이 용이합니다. 패드의 교환이 용이합니다. 2번 가솔린 기관의 노킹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은 혼합가스의 와류가 발생하도록 합니다. 3번 10m/s의 속도는 36km/hour입니다. 36km/h. 4번 자, 계산 문제를 풀기 전에 공식부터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조향 기어비를 구하는 공식은 조향 핸들이 회전한 각도 나누기 pitman arm이 움직인 각도입니다. 자, 그럼 기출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조향 휠을 1회전 하였을 때 pitman arm이 60도 움직였다. 조향 기어비는 얼마인가? 자, 그럼 일단 여러분들 조향 핸들이 회전한 각도 1회전 하였다 그랬으니까 1회전 하니까 360도가 됩니다. 그리고 나누기 pitman arm이 움직인 각도 몇 도죠? 60도. 그럼 결국 여러분들 360 나누기 60은 얼마죠? 얼마? 그렇죠. 6이 됩니다. 그럼 결국 조향 기어비는 6대 1이 됩니다. 6대 1. 5번 변속기의 전진 기어 중 가장 큰 토크를 발생하는 변속단은 1단입니다. 1단. 6번 빈칸 채우기 출제되었습니다. 산업재해는 생산활동을 행하는 중에 에너지와 충돌하여 생명의 기능이나 노동 능력을 상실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노동 능력. 7번 디젤 기관의 장점은 일산화탄소와 탄화수소 배출물이 적습니다. 8번 가솔린 기관의 배출가스 중 인체의 유해 성분이 가장 적은 것은 이산화탄소입니다. 이산화탄소.
9번 연료 누설 및 파손 방지를 위해 전자제어기관의 연료 시스템에 설치된 것으로 감압 작용을 하는 것은 어떤 밸브냐? 릴리프 밸브입니다. 릴리프 밸브. 10번 엔진 오일의 유압이 낮아지는 원인 어떤 경우인가? 유압 조절 밸브의 스프링 장력이 약할 때입니다. 11번 유압식 동력 조향 장치에 사용되는 오일 펌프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베인 펌프, 로터리 펌프, 슬리퍼 펌프 등이 있습니다. 12번 전자제어 연료 장치에서 기관이 정지 후 연료 압력이 급격히 저하되는 원인 어떤 경우인가? 연료 펌프의 체크 밸브가 불량할 때입니다. 연료 펌프의 체크 밸브가 불량할 때. 13번 수동 변속기 차량의 마찰 클러치 디스크에서 비틀림 코일 스프링의 중요 기능은 클러치 접속 시 회전 충격을 흡수합니다. 14번 슬립 비율을 구하는 공식은 자동차 속도분의 자동차 속도 마이너스 바퀴 속도 곱하기 100입니다. 공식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15번 타이어의 표시 방법 중 235, 55R, 19에서 55는 편평비를 나타냅니다. 편평비. 16번 라디에이터의 코어 튜브가 파열되었다면 그 원인은 무엇인가? 오버플로 파이프가 막혔을 때입니다. 17번 유압식 제동 장치에서 tandem master 실린더의 사용 목적은 유압 계통을 두 개로 분할하는 제동 안전장치입니다. 18번 엔진 정지 상태에서 기동 스위치를 온 시켰을 때 축전지에서 발전기로 전류가 흘렀다면 그 원인은 플러스 다이오드가 단락되었기 때문입니다. 플러스 다이오드가 단락되었기 때문. 19번 디젤 기관의 예열 장치에서 연소실 내의 압축 공기를 직접 예열하는 형식은 예열 플러그식입니다. 예열 플러그식. 20번 디젤 엔진에서 플런저의 유효 행정을 크게 하면 연료 송출량이 많아집니다. 연료 송출량이 많아집니다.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1번 기계식 연료 분사 장치에 비해 전자식 연료 분사 장치의 특징은 관성 질량이 작아 응답성이 향상됩니다. 관성 질량이 작아. 큰 것이 아닙니다. 작습니다. 22번 피스톤 핀의 고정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고정식, 반부동식, 전부동식이 있습니다. 고정식, 반부동식, 전부동식. 23번 디젤 기관의 노킹을 방지하는 대책은 흡기 온도를 높입니다. 흡기 온도를 높입니다. 24번 전자 제어 엔진에서 냉간시 점화시기 제어 및 연료 분사량 제어를 하는 센서는 수온 센서입니다. 수온 센서. 25번 LPG 기관 중 피드백 믹서 방식에는 연료 분사 펌프가 없습니다. 연료 분사 펌프 없습니다. 26번 전자제어 현가 장치에 사용되고 있는 차고 센서의 구성 부품에는 발광 다이오드와 광 트랜지스터가 있습니다. 발광 다이오드, 광 트랜지스터. 27번 유압식 브레이크 정비 시 브레이크 액은 공기와 접촉 시 비등점이 하강하여 제동 성능이 저하됩니다. 비등점 하강합니다.
28번 동력 조향 장치는 고속 시 조향력이 무겁습니다. 가벼운 것이 아니라 무겁습니다. 29번 가솔린 기관에서 고속 회전 시 토크가 낮아지는 원인 어떤 경우냐? 최적 효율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30번 클러치 탈착 작업을 할 때에는 여러분들 반드시 보안경을 착용해야 합니다. 31번 가변 흡기 장치의 설치 목적은 저속과 고속에서 흡입 효율 증대입니다. 32번 페달의 자유 간극이 없으면 클러치가 미끄러지는 원인입니다. 33번 전자제어 엔진에서 노킹 센서의 고장으로 노킹이 발생하는 경우 엔진에 미치는 영향은 엔진이 과열됩니다. 엔진 과열. 34번 연료 파이프나 연료 펌프에서 가솔린이 증발해서 일으키는 현상은 베이퍼 락입니다. Vapor lock. 35번 엔진의 출력을 일정하게 하였을 때 가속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자동차의 총 중량을 작게 해야 합니다. 36번 실린더가 정상적인 마모를 할 때 마모량이 가장 큰 부분은 실린더 윗부분입니다. 실린더 윗부분. 37번 연료 펌프 로터에 의해 압송되는 연료의 불규칙한 맥동 압력을 항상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장치는 무엇인가? 사일런스입니다. 사일런스. 38번 자동차 적재함 밖으로 물건이 나온 상태로 운반할 경우 위험 표시 색깔은 적색으로 합니다. 적색. 39번 자, 윤쌤이 알려주는 대로 계산 문제 풀면 됩니다. 자, 기출문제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자, 기관 작동 중 냉각수의 온도가 83도씨를 나타낼 때 절대 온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냉각수 온도 제시되고 절대 온도를 구하라면 무조건 273을 더해주면 됩니다. 냉각수 온도에다가 273을 더해주면 바로 그게 정답입니다. 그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기관 작동 중 냉각수의 온도가 83도씨를 나타낼 때 절대 온도를 구하라 했습니다. 그럼 결국 273 플러스 83은 356 켈빈이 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0번 공기량 검출 센서 중에서 초음파를 이용하는 센서는 어떤 것이냐? 칼만 와류식 에어 플로우 센서입니다. 칼만 와류식 에어 플로우 센서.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자동차 정비 기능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기출족보 엑기스 40문항을 공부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하나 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내용이므로 윤쌤 강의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